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강 한파가 찾아온 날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이지만 최근 아주 핫한 지역의 하나인 성남재개발 상대원 이 구역의 조합원 입주권 급매물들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상대원 이 구역 오천구십 세대가 지어질 겁니다. 이천이십칠 년쯤 입주하게 되나요? 급매물 상대원 이 구역 주택들은 이미 아파트 평형이 꼬리표로 붙어 있죠. 오늘은 칠십사 제곱미터 꼬리표가 붙어 있는 두 개의 주택, 팔십사 제곱미터 꼬리표가 붙어 있는 두 개의 주택, 그리고 백일 제곱미터 꼬리표가 붙어 있는 또 하나의 주택, 이렇게 다섯 개의 급매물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조합원 분양가, 일반 분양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분양 예정인 아파트를 전문용어로 종후자산이라고 합니다. 자, 종후자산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나 보겠습니다. 전용면적 칠십사 제곱미터는 일단 일반 분양가를 육억 구천만 원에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조합원 분양가의 평균은 오억 육백십만 원 정도. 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일반 분양가를 약 칠억 사천으로 예정하고 있다고 하고요. 조합원 분양가는 오억 육천백팔십만 원. 전용 백일 제곱미터는 일반 분양가 약 팔억 예정, 조합원 분양가는 육억 이천구백칠십육만 원에 일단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칠십사 제곱미터 신청한 첫 번째 매물 보겠습니다. 사억 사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이주비 대출이 일억 삼백만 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현금 투자 삼억 삼천칠백만 원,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이 물건이 어떻게 사억 사천만 원을 달라고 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평가액이 이억 칠백만 원이었는데 사억 사천만 원 달라는 얘기는 감정가 대비 프리미엄 이억 삼천삼백만 원을 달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이 물건을 사억 사천만 원에 샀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사억 사천만 원 중에서 감정평가액이 이억 칠백만 원입니다. 이러한 분양가를 예정했을 때에 상정되는 비례율이 현재 백삼십 점 삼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감정평가액 이억 칠백만 원에 백삼십 점 삼사 퍼센트를 곱해주면은 권리가액은 잠정적으로 이억 육천구백칠십팔만 원이죠. 이 이억 육천구백칠십만 원이 쉽게 얘기하면 종전자산으로 평가된 금액이죠. 우리가 조합원 분양신청이라고 하는 거는 종전자산 평가액과 비례율을 곱한 종전자산 평가액이요. 이억 육천구백칠십팔만 원과 칠십사 제곱미터라는 종후자산이 평가된 금액 오억 육백십만 원이죠. 종전자산 평가액 이억 육천구백칠십팔만 원으로 오억 육백십만 원으로 평가된 종후자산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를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 차액 오억 육백십만 원과 이억 육천구백칠십팔만 원의 차액인 이억 삼천육백삼십이만 원을 향후에 분담금으로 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억 사천만 원에 구입한 이 종후 종전자산에 분담금 이억 삼천육백삼십이만 원을 더해주면은 최종 매수가는 육억 칠천육백삼십이만 원이 되는 겁니다. 결국 최종 매수가는 두 가지 방법으로 검증할 수 있죠. 매도가 사억 사천만 원 플러스 분담금으로 계산해도 육억 칠천육백삼십이만 원이 나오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조합원 분양가 오억 육백십만 원에 권리가 대비 프리미엄 일억 칠천이십이만 원을 더해도 역시 최종 매수가 육억 칠천육백삼십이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 물건을 육억 칠천육백삼십이만 원으로 샀을 때 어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느냐? 일단 최근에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최종 칠십사 제곱미터 시세가 구억 원이라고 하니까 구억 원에서 상대원 이 구역의 칠십사 제곱미터 최종 매수가 육억 칠천육백삼십이만 원을 빼보면은 최소 이억 이천삼백육십팔만 원의 수익이 기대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을 보면서 다시 복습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오억 육천오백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주비 대출이 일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되니까요. 이주비 대출은 통상 감정평가액의 오십 퍼센트죠. 자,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이주비 대출 일억 오천오백만 원을 빼면 사억 천만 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서 오억 육천오백만 원을 달라고 하는 거냐? 이 물건은 감정평가액이 삼억 천오십만 원인데 매도자가 프리미엄으로 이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을 요구한 거죠. 삼억 천 플러스 이억 오천 하면 오억 육천이 되죠. 이 물건은 감정평가액이 삼억 천만 원이고 추정되는 비례율이 백삼십 점 삼삼 퍼센트이므로 종전자산의 평가액은 사억 사백육십칠만 원이 됩니다. 사억 사백육십칠만 원짜리 종전자산으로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오억 육백십만 원짜리 종후자산과 교환하고자 하니까 오억 육백십만 원에서 사억 사백육십칠만 원을 뺀 일억 원을 분담금으로 내야 하는 그러한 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억 육천오백에 사서 일억 원의 분담금을 내니까 결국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의 최종 매수가는 육억 육천육백사십삼만 원이 되는 것이며, 현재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시세 구억 원과 대비했을 때 약 이억 삼천삼백오십칠만 원의 수익이 향후 사, 오 년간 발생한다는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물건으로 다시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오억 삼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이주비 대출은 일억 사천백만 원이 가능해서 현금 투자액은 삼억 팔천구백만 원입니다. 오억 삼천만 원을 어떤 근거로 달라고 하느냐? 감정평가액이 이억 팔천삼백삼십오만 원인데 프리미엄을, 감정가 대비 프리미엄을 이억 사천육백육십오만 원을 달라는 얘기죠. 감정가 이억 팔천삼백삼십오만 원, 감정가 대비 프리미엄 이억 사천육백육십오만 원 해서 오억 삼천만 원에 사달라는 얘기입니다. 이 물건을 오억 삼천만 원에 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감정평가액 이억 팔천삼백삼십오만 원은 비례율을 감안했을 때 이 종전자산은, 이 종전자산의 평가액은 삼억 육천구백이십구만 원입니다. 종전자산. 삼억 육천구백이십구만 원짜리 종전자산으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종후자산 평가액이 오억 육천백팔십만 원입니다. 종후자산 오억 육천백팔십만 원짜리와 바꾸기 위해서는 종전자산 삼억 육천구백이십구만 원을 가지신 분은 일억 구천이백오십일만 원의 분담금을 더 내야 하는 거죠. 그렇다면 오억 삼천만 원에 구입해서 분담금을 일억 구천이백오십일만 원을 더 낸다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의 최종 매수가는 칠억 이천이백오십일만 원이 되는 거죠. 현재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시세가 십억이라고 본다면 향후 사 년 정도에 이억 칠천칠백사십구만 원의 기대 수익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일 제곱미터 매물 가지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육억 팔천만 원 매매가입니다. 여기는 이주비 대출이 일억 구천이백만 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금 투자는 사억 팔천팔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육억 팔천만 원의 근거는 감정평가액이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감정가 대비 프리미엄을 이억 구천오백만 원을 달라는 얘기죠. 이 육억 팔천만 원짜리 매물을 샀을 때 이 매물은 감정평가액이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비례율이 백삼십 점 삼삼 퍼센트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의 종후자, 종전자산 평가액은 오억 백칠십칠만 원입니다. 오억 백칠십칠만 원의 종전자산으로 전용 백일 제곱미터 종후자산 육억 이천구백칠십육만 원짜리를 확보하려면 차액 육이구칠육 마이너스 오공일칠칠 해서 분담금을 일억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을 더 내야 되는 거죠.
육억 팔천에 사서 분담금 일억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을 더 내면은 백일 제곱미터의 최종 매수가는 팔억 칠백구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산성역 포레스티아의 현재 시세가 십이억 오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니 이 물건은 향후 사 년간 약 사억 사천이백일만 원의 기대 수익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상대원 이 구역 조합원 입주권을 왜 사야 하느냐? 조합원 입주권 현황입니다. 총 오천구십 세대 중에서 조합원 입주권이 이천삼백팔십구 건이라고 합니다. 백일 제곱미터가 사백십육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가 팔백오십일 세대, 칠십사 제곱미터가 칠백십이 세대. 보시다시피, 보시다시피 일반 분양 물량이 칠십사 제곱미터가 오십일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가 열 세대, 백일 제곱미터가 여덟 세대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일반 분양에서는 삼십 평 이상의 신축 아파트를 기대할 수 없는 그러한 형편입니다. 조합원 분양 신청률이 구십팔 퍼센트였고요. 조합원분들은 거의 다 본인들이 원하는 평형에 배정되었다는 전설적인 이야기입니다. 상대원 이 구역 전용 칠십사 제곱미터 평면도 A타입과 B타입이 있네요. 잘들 보세요. 상대원 이 구역 팔십사 제곱미터 평면도 역시 A타입과 B타입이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사무소 대표 공인중개사 서한종이 운영하고 있으며, 뉴타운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태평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태평 삼 구역, 수진 일 구역, 신흥 일 구역, 신흥 삼 구역에 도보 임장 가능하고요. 상대원 이 구역에는 차량으로 도 임장 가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